버섯산행 산에 들어왔습니다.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쪽 주위에 줄싸리들이 참 많이 올라온 자리인데, 예전보다는 조금 며칠 뒤로 여기를 와봤습니다. 한데 아예 흔적도 없습니다. 포자도 보이지 않습니다. 이 능이버섯이라든가 싸리버섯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 식용버섯들이 보통 추석 전후 백로가 지나서 능이 같은 경우도 작년에는 땄는데 올해는 아, 얘가 경사 비탈해집니다. 올해는 이 능이버섯 추석 때 정도 되면은 동전만한 정도 크기 정도나, 그리고 한 이십, 추석 지나고 나서 한 칠 일 이후 이십사 일, 이십오 일 아마 그 정도에나 능이버섯 같은 경우도 손바닥만하게 아마 올라오지 않나 그렇게 예측을 해봅니다. 여기도 이 줄싸리 싸리버섯들이 참 많이 난 자리인데 작년에는 이쯤에 땄었는데 아예 포자 어린 것도 보이지가 않습니다. 자리 이동하겠습니다. 자리 이동 중에 이쪽에도 이 싸리버섯들이 굵게 몇 덩어리 이렇게 따고 했던 자리인데 올해는 지금은 아주 보이지도 않습니다. 다시 또 산행 이어가겠습니다. 이쪽에는 이렇게 버섯이 그물버섯 종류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냥 지나가겠습니다. 어우, 덥고 땀은 흘리지만은 또 운동 삼아서 한다 마음 먹고 조금 더 이 산행길에 오르겠습니다. 자리 이동합니다. 이곳은 깊은 산속 골짜기 근처에 이 국수나무들이 있는데 국수나무들 밑에 이렇게 줄줄이 이렇게 버섯들이 저쪽까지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, 또 요 밑에 쪽에를 보면은 이쪽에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, 또 저쪽 밑에 국수나무 밑에 저것은 버섯이 큽니다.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런 것은 크기는 큰데 벌써 일부 노화가 돼가고 있고, 이렇게 또 이렇게 싱싱한 것도 있습니다. 흰 털은 없어졌습니다. 흰털 깔때기 버섯입니다. 이게 이제 크면은 이렇게 가장자리가 파도 물결 모양을 하죠. 특징이 주름살이 느타리 버섯처럼 이렇게 대에서 쭉 나팔 모양으로 느타리, 느타리 버섯처럼 올라오는 것이 특징인, 땅에서 난다 해서 땅 느타리 버섯입니다. 흰털 깔때기 버섯이라고도 부릅니다. 식독 불명으로 되어 있지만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식용버섯으로 식용합니다. 특별한 부작용은 없습니다. 생으로 먹지 않고 볶음이라든가 찌개, 또 전골 다양하니 예, 식용합니다. 이 정도는 벌써 부패해 가지고 식용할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. 이쪽에 것도 일부 이렇게 노화된 것은 갓 밀면 색깔이 연한 자주빛으로 이렇게 색깔이 변합니다. 또 식용을 이렇게 색깔이 변합니다. 흰색이었다가 이렇게 연한 자주색, 갈색 이렇게 색깔이 변합니다. 근데 식용을 할 때는 약간 둥근 산일 때, 그럴 때가 식용하기 가장 적당합니다. 이쪽에 것 이런 상태들이 딱 좋습니다. 이 정도 둥근 산일 때. 저쪽에도 또 있습니다. 이 주위에 또 저쪽에도 이렇게 많이 있고, 이 한 군데 나면은 그 주위에 아주 무리지어서 올라옵니다. 이것도 괜찮습니다. 흰털 깔때기 버섯, 땅 느타리 버섯, 식용버섯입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이쪽에도, 여기도, 또 이쪽 낙엽 속에서도 이렇게, 저쪽에도 이렇게 아주 주위에 참 많이도 올라옵니다. 이쪽에는 바위 틈 사이에서도 이렇게 올라옵니다. 그리고 저쪽도 아주 저 산루갖고 이 주위 일대에 이렇게도 많이 올라옵니다. 이렇게 소나무 밑에 영지버섯이 올라오는데 모양이 참 특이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
대가 이렇게 밑에가 있는데 이렇게 모양이 특이하게 이렇게 아직 덜 자랐습니다. 영지버섯입니다. 참 모양이 틀고 깨끗하니 좋습니다.